안녕하세요. 가성비좋은 중고차 소개 채널 카스토리 안심혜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2017년 6월 등록 2018년식 제네시스 EQ900 5.0 프레스티지 모델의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20만 3천 킬로 정도 주행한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이 있는 차량입니다. 성능지 잠깐 띄워드릴 텐데요. 보시는 것처럼 주요 골격적으로는 데미지가 없으니 안심하시고 이용하셔도 좋은 차량입니다. 추가 옵션으로는 개방감 좋은 선루프를 추가한 차량인데요. 같이 한번 살펴보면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외관 먼저 살펴볼 텐데요. 앞쪽 라이트는 조향각에 따라 빔 패턴이 변동이 되는 adaptive full LED 헤드램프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야간 운행 시 시야 확보에 굉장히 유용한 옵션인데요. 제일 높은 트림의 차량이기 때문에 옵션에 대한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VIP 시트를 추가하지 않아 5인승으로 이용 가능한데요. 패밀리카로 선택하셔도 좋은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조금 있지만 내구성이 굉장히 좋은 타우 5.0 V8 GDI 엔진이 장착되어 있어 소모품 교체만 잘 하셔도 안전하게 운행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 금액 먼저 말씀드릴 텐데요. 저희 카스토리에서 준비한 판매 금액은 2,370만 원입니다. 휠 타이어 체크해 보겠습니다. 타이어 tread는 약 40% 정도 남아있는 모습입니다. 반대편 역시 약 40% 정도 남아있는 모습입니다.
전체적인 타이어 tread는 약 40% 정도 남아있는 모습입니다. 전동 트렁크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트렁크 공간 넉넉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안쪽으로는 스페어 타이어와 키트가 있습니다. 물자국 같은 건 없으니 침수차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전동 트렁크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차량 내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트 컨디션 살펴볼 텐데요. 약간의 사용감은 있지만 오염물질이 묻어 있거나 해진 곳 없이 관리 잘 된 모습입니다. 좌측에 스마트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음질이 굉장히 좋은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동 시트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이고요. 이 차량은 헤드레스트까지 전동으로 조절해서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핸들 좌측에는 후측방 센서, 차선 이탈 방지, 전동 트렁크 버튼, 전자 파킹 브레이크가 있습니다. 주행거리 20만 3,875km입니다. 전면 유리에는 각종 운행사항을 한눈에 볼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습니다. 핸들 컨디션 역시 굉장히 양호한 모습인데요. 블루투스 기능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자동 제어 장치가 있습니다. 전방 추돌 방지 역할도 해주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한 옵션입니다. 내비게이션 적용되어 있고요. Around view 전방, 후방, 측면까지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입니다. 아래쪽으로는 아날로그 시계가 있고요. 풀 오토 에어컨, 각종 매뉴얼 버튼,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가 있습니다. 전자기어봉 좌측으로는 드라이브 모드를 변경할 수 있는 버튼, 그리고 오토 홀드가 있는데요. 오토 홀드는 정차 시 브레이크에서 밟을 때도 차량이 앞으로 나아가지 않습니다. DIS 컨트롤 적용되어 있고요. 양쪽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핸들 열선 준비되어 있습니다. 후석 전동 커튼이 있는데요. 이음 없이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위쪽으로는 블루링크 하이패스 룸미러가 적용되어 있고요. 대시보드 역시 관리가 잘 된 모습입니다. 아래쪽으로는 실내 ambient도 적용되어 있는 모습인데요. 취향에 따라서 색상 변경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뒷좌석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동 사이드 커튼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원터치로 간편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는데요. 뒷좌석 시트 컨디션 역시 관리가 잘 된 모습입니다. 풀 오토 에어컨 적용되어 있고요. 양쪽 열선 시트, 통풍 시트, DIS 컨트롤이 있습니다. 뒷좌석 듀얼 모니터 화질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입니다. 원터치 rest 기능이 있는데요. 이 버튼을 누르면 앞으로 좌석이 쭉 당겨지면서 뒷좌석 공간을 굉장히 넉넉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주행거리는 조금 있지만 전체적인 컨디션이 굉장히 양호한 차량입니다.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2018년식 제네시스 EQ900 5.0 프레스티지 모델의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조금 있지만 엔진, 미션, 컨디션 굉장히 좋은 차량인데요. 프레스티지 등급이기 때문에 각종 편의 옵션이 많이 적용된 차량입니다. 저렴하게 준비한 차량이오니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거리가 멀어서 직접 못 오시거나 시간이 안 되시는 분들은 비대면 홈서비스도 가능하오니 편안하게 연락 주시고요. 기타 궁금하신 사항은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일매일 가성비 좋은 차량 업로드를 목표로 열심히 하고 있으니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편안한 저녁 시간 보내시고요. 그럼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